예, 우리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예, 오늘 참 좋은 계절이 왔지요. 주일 예배 오신 성도님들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벌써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졌습니다. 아, 이러다가 어느새 추운 겨울이 닥쳐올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계절도 이와 비슷하지요. 우리도 언젠가는 생각하지 못할 때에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하고 깨어있으면 주님을 만날 수 있고, 그렇지 못하면 만날 수 없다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본문의 말씀을 생각하며 깨어있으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슨했던 우리 신앙을 다시 추스르고 정말 성숙한 신앙을 위하여 전진하기 좋은 계절이 왔어요. 신앙심이 좋은 크리스찬이 말을 한 마리 구입했습니다. 그는 말을 훈련시키기 좋은 그런 신앙의 말은 어떤 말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할렐루야 이러면 말이 막 달리고 아멘 그러면 말이 탁 멈추도록 그렇게 훈련을 시켰습니다. 얼마 후에 이 훈련받은 말은 할렐루야 하면 어떤 장애물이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전진하며 힘차게 달리는 말이 되었고, 아멘 하면은 그대로 멈추어 서게 그렇게 훈련이 됐습니다. 어느 날 친구가 그 집에 놀러 왔는데 친구에게 말을 자랑했어요. 야, 우리 말을 내가 얼마나 잘 훈련시켰는지 할렐루야 하면 달리고 아멘 하면 멈추어 선다네. 그렇게 자랑을 했어요. 이 놀라운 친구가 아, 그 말을 못 믿겠다고 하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럼 내가 한번 타볼 수 있겠나? 그 친구가 말을 타고 할렐루야 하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말이 힘있게 앞으로 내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놀랍고 신기하게 생각한 이 친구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속 외치면서 초원을 막 달리는데 막. 아, 그만 이 친구가 멈출 때 뭐라고 말해야 하는지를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임마누엘, 예수님의 열두 제자, 뭐 이름 다 불렀어요. 그리고 창세기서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책 이름도 다 불러봤는데도 이 말은 조금도 멈출 생각을 하지 않고 계속 내 달리는 거였습니다. 아, 급기야 저, 저 앞에 낭떠러지가 보였습니다. 정말 위기일발입니다. 계속 가다가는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을 것 같았습니다. 다급해진 이 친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했어요. 하나님, 이대로 가면 저 죽습니다. 말을 멈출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자 낭떠러지를 향해 달리던 말이 낭떠러지 바로 앞에 탁 멈춰서면서 히잉 하면서 말이죠, 콧바람을 냈습니다. 말이 멈추니까 이 친구가 너무너무 기쁜 나머지 두 손을 번쩍 들고 할렐루야 그랬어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훈련받은 말은 아주 정, 정확했습니다. 그러나 무성하게 성경 지식을 쌓기만 했고 신앙적인 단어들만 알기만 했지 신앙의 훈련이 되어 있지 못한 이는 결국 낭패를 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신앙받기 좋은 계절이 왔어요. 경건의 삶은 훈련의 결과로 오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성경 말씀을 많이 알고 신앙의 단어들을 외우고 있다고 해도 그 훈련을 통해 내 삶 속에 그 말씀이 녹아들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무런 변화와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것이죠. 말씀을 읽음으로 구원의 문에 들어갔다면 말씀이 나를 읽음으로 성화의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중요성은 잘 알고 있지만은 기도의 훈련을 통해서 기도의 삶을 제대로 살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좋은 계절에 경건의 훈련에 힘쓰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훈련의 기본은 반복이에요. 익숙할 때까지, 내 몸에 완전히 뵐 때까지 반복하는 것입니다. 습관이 품성이 될 때까지, 좋은 인격이 될 때까지 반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생활은 매일 기도와 성경 읽기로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화롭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경건의 훈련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혼인 축하연에 갔다가 밤늦게 돌아오는 주인을 깨어서 기다리는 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의 마지막 말씀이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우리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준비로 해석할 수 있고, 다른 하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곧 성령을 맞이하는 준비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어느 쪽이든 주님을 맞이한다고 하는 것은 곧 은혜를 받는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구원에 이른다고 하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 생활에 있어서 늘 깨어야, 깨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럼 깨어있는 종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먼저 삼십오 절 말씀에 허리에 띠를 띠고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사 절에도 보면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띠는 곧 진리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갈망하듯이 주의 말씀을 갈망하여 열심히 듣고 공부하는 것이 주님을 기다리는 준비하는 종의 모습인 것입니다. 또 둘째, 삼십오 절 후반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들고 있다, 켜고 서 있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 말씀처럼 여러분 등불은 착한 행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사랑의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주님을 기다리는 준비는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언제나 깨어있어 주인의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예민하게 포착하는 종의 모습이 깨어있는 종의 모습인 것이죠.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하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은 언제나 나의 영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다고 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잠든 자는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그저 돈소리나 박수 소리를 기다린다고 한다면 결코 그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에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깨어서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번에 기도훈련을 합니다. 이 기도훈련에 꼭 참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딱 두 주간만 합니다. 두 주간도 이 귀한 신앙의 훈련에 결단하고 참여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행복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 결단도 온전히 드리지 못한다면 무엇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번 딱 두 주간입니다. 새벽에 시간이 있는 사람은 새벽에, 저녁에 시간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저녁에. 그래서 여러분 결단하고 우리 은천의 모든 성도들이 이 기도훈련에 동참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기도훈련 아무리 해도 부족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한다면서 한 번도 결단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매달려 생명 걸고 기도해보지 않았다면, 여러분, 이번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초대하는 주님의 음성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정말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전심으로 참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신앙은 체험의 신앙이어야 합니다. 체험의 신앙이 없이는 그 믿음은 결코 성숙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지 못하며 신앙생활하는 것, 그것처럼 불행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축복의 경험을 체험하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불행이 아니고 무엇이 불행이겠습니까? 이렇게 깨어있는 종의 모습을 우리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종이 왜 이렇게 깨어 있어야 할까요? 여러분, 첫째로 무엇보다 회개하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깨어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은 곧 회개의 기회를 갖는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잠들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회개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렇게 말했어요.
이것은 초대교회 시절 박해받는 신자들이 아, 주님의 재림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더디는가 이렇게 안타까워했을 때 베드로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더디 오시는 이유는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그를 구원시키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 기다리는 시간은 회개의 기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모든 행실 중에 가장 거룩한 행위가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성자는 회개하는 죄인을 가리켜 성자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실패 중 가장 큰 실패는 자신의 허물을 깨닫지 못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꿈은 짧습니다. 그러나 회개는 오래 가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우리 인생은 짧기 때문에 그 인생 속에서 무엇을 성취하는 것도 별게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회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회개 없는 아흔아홉 명의 사람보다 회개하는 한 명이 천국의 기쁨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회개에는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시간을 내고 정성을 내고 전심을 다하여 하는 그런 결단의 행동이 있어야 합니다. 변화의 열매가 보여야 합니다. 회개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축복의 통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깨어 있어야 할 이유는 세상살이의 염려로 우리의 영혼이 둔해지지 않기 위해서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이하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진다고 하는 것은 물질생활, 가정생활에서 생기는 염려와 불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영적 생활을 마비시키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 주님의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셋째로 깨어 있어야 할 이유는 평안과 여유 있는 물질 생활이 오히려 우리를 타락시킬 수 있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 이하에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평안과 안전이 우리의 영혼을 타락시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히려 고통이 축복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아버님을 닮아서 일찍 당뇨가 온 것이 오히려 저에게는 큰 축복입니다. 긴장하며 매일 시간 되면 운동을 하고 먹는 것을 절제하게 되고, 그래서 어? 오래간만에 저를 보는 후배나 선배들이 어? 저를 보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나이를 안 먹냐? 어떻게 배도 하나도 안 나왔냐? 어? 몸이 왜 이렇게 좋으냐? <laughs> 이런 소리. 예? 그렇게 해요. 응? 여러분, 오히려 그것이 저에게 축복이 되고 있어요. 긴장하며 관리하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통들이 결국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열매를 거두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이 이것을 잘 신앙으로 훈련으로 이기고 극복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축복의 열매로 거두어진다고 하는 것. 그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육신의 조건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여러분, 우리는 주를 깨어 기다리는, 그래서 깨어 자기를 돌보고 근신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생활에 힘쓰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졸지 않고 깨어있다가 문소리를 듣고 오는 주인을 얼른 나가 맞이하는 이 충성된 종에게 주인은 놀라운 보상을 해주십니다. 그게 어떤 보상이에요? 삼십칠 절에 뭐라 그랬어요? 후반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그리고 주인이 스스로 수종을 들리라. 할렐루야. 이 노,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주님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그 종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수종을 들고 그렇게 높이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깨어있으라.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음성이 들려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 살아계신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축복을 체험하며 그 체험의 신앙을 소유하고 이 땅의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